자, 예를 들어서 일부터 오까지 출력을 한번 해봅시다. 일단은 while로 한번 시도를 해봅시다. 기존에 했던 방식 한번, 그 다음에 for를 써서 한번, 네. 이렇게요. 어. 네. 그래서 while의 경우는 이렇게 작성을 하게 되는데 드디어 for는 어떻게 사용하는지 보여드릴게요. for는 먼저 이렇게 작성을 합니다. for라는 키워드 다음에 바로 소괄호가 등장을 하게 돼요. 위에 while처럼 변수를 선언할 필요가 없어요, 얘는. 음, 그럼 어떤 차이가 있느냐? 가장 큰 차이는 반복문은 조건문, 그 다음에 초기식, 증감식 이렇게 삼 요소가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소개를 했었는데요. 이 while이 어려운 부분이 뭐냐면 이 각각의 식들이 마구마구 흩어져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i의 증감식의 위치, 출력의 위치에 따라서 논리가 바뀌기도 합니다. 흩어져 있어서. 네. 그런데 이 for는 이 삼 요소가 소괄호 안에 하나로 응집돼 있어요. 어. 그래서 순서가 이러합니다. 초기식, 세미콜론, 조건식, 세미콜론, 증감식. 네. 이와 같은 형태가 있어요. 어. 그래서 초기식은 이렇게 적어주시면 돼요. let, 지금 위에서 i가 쓰였으니까 j는 일, 이렇게 일부터 조건식 j가 오 이하일 때까지, 증감식, 이 경우는 이런 식보다는 국내에서는 요 식을 되게 많이 쓰는 편이에요. 어, 이렇게 뿔뿔로. 어, 플러스는 보다는 뿔뿔의 형태로 대부분의 서적이 네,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 와, 얘는 어떻게 동작을 할까? 어, 그죠? 어. 그리고 그대로 코드를 한번 복사해서 실행도 한번 해보세요.
J.
아이고, 아이고, J네요. 맞아요. <laughs> 그래서 J로 실행을 해보면 결과가 똑같습니다. 똑같아요. 음. 자, 그러면 얘가 어떻게 동작하는지 지금부터 표현을 해볼게요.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네. 자, 초기식은 while 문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딱 한 번 실행된다는 느낌을 받으셨나요? 어, 위에서 아래로 실행되고 while은 루프가 자기네 영역 안에서만 돌아요. 이 중괄호 안에서. 그죠? 얘는 딱 한 번만 실행이 돼요. 똑같아요. for문에서도 이 초기식은 딱 한 번만 실행이 돼요. 그래서 j는 일이야 라고 처음에 j의 값을 딱 저장을 해주고 이 번 조건식으로 이동을 해요. 이렇게 이동. 일아 너는 오 이하가 맞니? 어, 맞아. 그래서 얘가 true가 되면 얘는 특이하게도 내려가요. 갑자기 <laughs> 아래로. 이게 삼 번이에요. 그러니까 삼 번은 조건식이 true가 되면 화면에 출력한다가 삼 번. 그래서 일 공백 한번 출력하는 거. 자, 그 다음에 어디로 가냐면 방향이 여기로 올라가요.
아예 어려워. 요게 사 번. 증가. 이래서 까다로워요. 네. 그리고 j가 이가 됩니다. 요렇게. 네. 자, 그리고 또 어디로 갈까요? 이제 조건식으로 가는 거예요. 더 이상 일 번은 안 가요. 최초 한 번만. 음. 그래서 이게 다시 오 번이 되는 거예요. 어. 이야, 너는 오 이하이니? 어, 맞아. 그럼 들어와요. 들어와서 출력 이. 공백 출력하고 또 어디요? 증감식. 그럼 이제 어떻게 돼요? 삼. 그쵸? 또 다시 조건식. 그래서 삼아, 너는 오 이하이니? 어, 맞아. 또 들어오고. 이런 일련의 과정을 계속 거치는 거죠. 그래서 오까지 출력을 하고 이제 j가 육이 되는 순간 육아 너는 오 이하이니? 응, 아니야. 거짓. 그러면 이제 반복을 탈출. 이런 개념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요. 초기식은 딱 한 번만 실행이 되고 얘네 셋이 계속 삼각형을 그리면서 왔다 갔다 하게 되는 거예요. 언제까지? 요 중간에 조건식이 거짓이 될 때까지. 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합니다.